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원주시 에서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조건은 팔십사 타입으로 선정하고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삼백 세대 이상 단지 중 다섯 건 이상 거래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삼월 칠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. 칠 위는 원주시 지정면의 원주기업도시 유보라 아이비파크 일 단지 일 다시 이 블럭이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천만 원을 보였습니다. 이십삼 년도 삼억 사백 대비보다는 이 점 일팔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며 이십이 년도에는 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칠천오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두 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평균 이억 팔천구백대로 삼억 선이 무너지는 가격이 나왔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오백사십팔 세대이며 최고 삼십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삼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. 육 위는 원주시 지정면의 이지더원 더 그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마흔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구백대를 보였습니다. 이십삼 년도 삼억, 삼억보다는 삼 점 공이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삼천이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천사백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칠백칠십육 세대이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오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원주시 지정면의 원주 기업도시 호반베르디움 삼 다시 일 블록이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스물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칠백대가 나왔습니다. 이십삼 년도 삼억 육백보다는 영 점 삼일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며 이십이 년도에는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칠천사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되고 있는데 삼억 오백대의 평균 매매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한 개 동 팔백구십이 세대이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일 대가 되겠습니다.
가장 싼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사 위는 원주시 태장동의 이안 원주 태장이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삼억 칠백대를 보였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팔천이백보다는 팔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며 이십오 년도 한 건 거래가 삼억 이천이백에 거래가 됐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구백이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이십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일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는 원주시 지정면의 이지더원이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서른아홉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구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팔천구백보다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구십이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삼억 삼천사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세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칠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십일 년도 이후에 가장 낮은 금액이 되겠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다섯 개 동 천사백삼십 세대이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이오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위는 원주시 태장동의 원주 칸타빌 더 포레스트가 되겠습니다. 이십팔, 이십사 년도 일곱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팔천칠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육천구백보다는 육 점 사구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. 총 열 개 동 구백칠 세대이며 최고 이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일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는 원주시 문마금의 서원주 코아루 아너스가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서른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이천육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이천구백보다는 일 점 삼일 퍼센트가 하락한 수준이며 이십이 년도에는 마흔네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삼천삼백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세 개 동 팔백사십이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사 대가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